여마!
야, 내 돼지들이!
대엽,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이제 수월평원으로 가셔서 익산은 어르신을 찾으시면 됩니다. 그분이 계신 영린촌으로 가는 용맥을 짚어드리겠습니다. 어라? 왜 이러지? 아, 영린촌으로 가는 용맥의 흐름이 평소와 다른 것 같아서 말입니다. 일단 억지로 맥을 맞췄습니다. 갈 수 있을 겁니다. 그보다 영린촌이 있는 수월평원은 풍제국의 영토입니다. 국경을 넘어가는 것이니 각별히 주의하셔야 할 겁니다. 부디 익산은 어르신을 찾아서 도움을 얻으시고 진성현을 꼭 처단해 주십시오. 그럼 무를 빌겠습니다, 대엽. 대엽.
아씨! 소연아 아씨! 아이고, 아씨, 무사하셨군요. 아이고, 아이고. 아씨, 다행입니다요. 다행입니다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야,
야, 이 녀석아! 넌 대체 어딜 쏘다니다 이제 나타난 거야?
아, 참, 무신의 비보는 찾으셨습니까요?
<laughs> 당연하지. 글쎄, 내가 무신의 후예래. 그러면서 나한테 신공인가 뭔가를 주지 뭐야?
아, 예? 무신의 후예요?
그래, 웃기지, 웃기지. <laughs> 웃기지, 웃길 줄 알았어. <laughs> 너 목소리가 왜?
<laughs>
아, 결국 얻으셨군요.
진서연은
수월평원으로 먼저 갔어요. 뜻대로 안 됐으니 애 좀 태웠을걸요?
그자는 어떻게 됐나?
예상대로예요. 걱정 붙들어 매세요. 그런데 진서연은 왜 그 아이를 살려두는 거죠? 목화의 상처를 지닌 애송이가 뭐가 그리 중요하다고?
그릇, 아주 큰 그릇을 만들기 위해서지. 잘 지켜보거라. 이제 그자 손에 달려.
정말 인기 만점인 아이라니까.
익산훈이 우리 마을을 들락거리긴 했지만 지금은 여기 없다고. 아이, 그런 뜨내기 때문에 이런 변고를 당하다니. 아이고. 응? 이게 무슨 소리지? 아니, 저건 청풍이잖아. 여보게, 청풍!
살려주세요!
거기 서라!
이것들이 여기 숨어 있었구나.
제국군이다! 죽여주마!
살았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덕분에 목숨을 건졌습니다. 근데 누구세요? 익산우님은 지금 마을에 안 계세요. 정말이라고요. 며칠 전에 그분이 떠나셨다고 제 친구가 말하면 안 되는 거였는데. 그러니까 제가 직접 본 건 아니고 제 친구 다원이 유태을님 댁에 얼마 전에 왔다 가셨다고.
이 영림봉 밖에요. 제가 알아요. 안내해드릴게요. 대신 효준 아저씨와 제가 영림봉을 빠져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곧 제국군 몇 명이 영림봉 입구를 지키기 위해 올 거예요. 여기 있는 용맥을 막아 못 빠져나가게 하려고요. 대엽이 그들 주의를 끌어주세요. 저흰 그 틈에 빠져나갈게요.
몸 조심하게.
이 은혜 잊지 않을게요.
생쥐 같은 녀석들 잡히기만 해봐라!
아이 근데 선발조는 어디 갔지?
생쥐 같은 녀석들 잡히기만 해봐라!
아이 근데 선발 제국군에게 덤비는 애송이라니.
반란군을 몰아내자! 여기 숨어있다고 무사할 줄 알았냐?
몸 조심하게.
여기에요, 여기! 무사하셨군요. 효준 아저씨도 무사히 몸을 피하셨어요. 자, 이제 다원을 찾으러 가요. 곳곳에 제국군들이 진을 치고 있으니 마음 단단히 먹으세요. 준비되셨으면 출발하세요. 전 뒤를 따를게요. 다원! 다원! 다원을 좀 구해주세요!
아, 이렇게 고마울 때가 정말 감사합니다. 익산우님이요? 그분은 무슨 일로? 의로우신 분 같으니 믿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는 평소 유태월 촌장님 밑에서 의술을 닦았었기에 그 댁에 자주 들락거렸었죠. 그런데 며칠 전 촌장님을 찾아온 손님이 한 분 계셨습니다. 말로만 듣던 천하사절 익산우님이라기에 깜짝 놀랐죠. 촌장님께서는 그분이 오셨다는 사실을 절대 함구하라 하셨습니다. 근데 이상한 건 은밀히 구운지 아주머니를 모셔오라더군요.
그게 이런 말은 좀 그렇지만 구운지 아주머니가 마을에 소문이 좀 안 좋아서 잘은 모르지만 처녀가 혼례도 올리지 않고 덥석 아이를 낳았다고. 아무튼 아주머니가 익산우님을 보자마자 너무 서럽게 우는 겁니다. 세 분께선 그날 늦도록 담소를 나누셨고 동이 트자 익산우님께선 떠나셨습니다. 글쎄요. 그것까진 저도 잘... 아마 유태월 촌장님이나 구운지 아주머니는 아시지 않을까요? 그 댁으로 가보십시오. 그럼 청풍! 우와!
다원, 괜찮아? 다친 데는 없지?
무서워 혼났어. 얼른 여길 피하자. 나쁜 제국군들!
조그만 것들이 감히 반항을 해? 모두 쓸어버려! 집이 다 탈 때까지 그대로 있나 보자.
활활 잘 타는구나.
이보시오! 뉘신지 모르지만 힘내시오! 여기 이 물동이로 불을 끄시오!
엄마!
일심아!
정신 차려, 엄마!
부탁합니다. 우리 일심이를 유태월님께. 전 이미 틀렸습니다. 이 아이만 데리고 어서 가십시오. 제발 부탁합니다. 못난 녀석.
엄마!
썩 가거라.
가요! 간다고요! 이쪽 제국군을 맡아주세요! 대엽, 앞에 제국군도 부탁드려요.
이런 쥐구멍이 있었군.
대엽, 위험해요! 뒤에 제국군이! 대엽, 힘내요!
촌장님, 엄마가.
일심아, 살아있었구나. 그런데 네 어미는? 아, 일심을 데리고 오신 분이십니까? 정말 감사합니다. 헌데 일심의 어미는 어찌 같이 오질 않았습니까? 설마 은지가. 하, 내 불찰이다, 불찰이야. 널 지키지 못했다니. 감사합니다, 대협. 이렇게 일심이라도 구해주셔서 뭐로 보답을 드려야 할지. 아니, 대협도 천하사절인 그분을 찾아오셨습니까? 잠시만 대협, 손을 줘보십시오. 어찌 이런 일이. 대협, 믿기 힘드시겠지만 대협께서는 이 시간에 속한 분이 아니십니다. 여긴 대협께서 원래 계셔야 하는 시대보다 10여 년이나 과거랍니다. 제국군이 우릴 빠져나가지 못하게 용맥을 막으려고 하더니 무언가 잘못 건드려 용맥의 기운을 뒤틀어 놓았군요. 그래서 이런 일이 생긴 듯합니다. 그렇다면 더더욱 그곳에 용맥을 여는 일은 아니 될 터. 지금 뒤틀린 영린봉의 용맥을 연다면 대협의 시대로 갈 수는 있겠으나, 혹여 그 틈바구니에 우리 일족이 한 명이라도 휩쓸려 간다면 천기를 흩어놓는 일입니다. 미안한 말입니다만 대협은 이제 이곳에 갇혀 있어야 합니다.
그렇다면 내가 도와주지.
여보게, 자네가 정령...
참으로 앞뒤가 꽉 막힌 촌장님이시로구만. 용맥이 막히면 꼼짝없이 죽거나 제국의 노예가 될 텐데 가만히 있자고만 하니. 대협, 용맥이 뒤틀렸다느니 미래에서 왔다느니 하는 건 다 우릴 묶어두려는 수작이요. 우리가 용맥을 열어줄 테니 힘을 보태주시오. 곧 제국군의 절맥 대못이 용맥을 끊어놓을 거요. 지금 가지 않으면 대협도 여기 꼼짝없이 갇히게 된단 말이오. 잘 생각했어. 일단 영린봉의 대용맥을 열려면 나 혼자선 무리요. 저 촌장이 도와줄 리는 만무하고 술법이 강한 주술사가 한 명 더 필요하오. 주술사인 내 누이 원서진이 영석광산으로 피해 있어. 그녀를 찾아 영린봉으로 오라 전해주시오. 시간을 지체하지 말라고도 전해주시오.
몰라.
촌장님이야말로 겁쟁이가 아니십니까?
난 운장님 모두들 진정하십시오.
어찌 이런 일이...
누가 좀 도와주세요.
제국군에게 우리 마을을 내줄 수 없다!
아, 오라버니, 이를 어쩐단 말입니까? 누구십니까? 저는 모릅니다. 아무것도 모릅니다. 네? 오라버니께서 그런 말을? 지금 용맥이 너무 불안합니다. 게다가 자칫 발각되면 모두가 위험할 텐데. 이런, 할 수 없군요. 오라버니를 돕겠습니다. 기왕이면 한 명이라도 더 데리고 나가야겠지요. 대협이 도와주십시오. 저는 무공에는 능하지 못해 나설 수 없습니다. 위험에 처한 영린족을 도우시고 이 서신을 전해주십시오. 대협을 따라 영린봉으로 오라는 글입니다. 외지인인 대협을 믿지 못할 테니 이걸 보여주십시오. 그럼 부탁드리겠습니다. 시간이 많지 않으니 부디 서둘러 주십시오. 동족들을 부탁합니다.